놀라운 비밀을 보여주신 것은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혔던 우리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사단의 권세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는 것은 여러분 지식으로 되지 않습니까? 정치로도 되지 않습니다. 또 문화로도 되지 않습니까? 재물로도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의 보혈로만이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고 사단의 권세, 사단의 쇠사슬에 사로잡혔던 우리들을 쇠사슬을 끊게 하시고 자유함을 얻게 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해 주셨어요. 이것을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주님이 확 보여주셨습니다. 그 다음 하나님이 그 눈을 뜨게 하시고 놀라운 것을 보여주신 자에게 뭘 보여주시느냐? 사도행전 26장 19절 보게 되면은 죄 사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받게 하시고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시리라. 예수의 이름 의지하여 죄 사함 받게 하시고 죄 사함 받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기업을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기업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해 주신 줄 아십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주의 기업된 백성들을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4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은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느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손된 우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적절한 방법으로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창세기 48장 15절을 보게 되면은 야곱이 애굽의 총리 대신 된 아들 요셉을 찾아갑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나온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기 아버지 야곱 앞에 이제 가져다 놓습니다. 축복 기도를 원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야곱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엇손을 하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기를 이렇게 축복하지요. 나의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께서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여호와 하나님, 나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허락해달라라고 그렇게 축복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나의 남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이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킹 제임스 버전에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The God who has been my shepherd all my life. 나의 일평생 동안 하나님께서 내 삶의 shepherd, 목자가 되어주셨다는 겁니다. 목자가 되어주셨다고 하는 것은요, 양을 위하여서 요한복음 10장, 12장, 13장 쭉 내려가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목자가 되어주신 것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는 것을 의미하고, 양들을 보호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양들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란만장한 야곱의 일상 속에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야곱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악한 원수 마귀들의 그 유혹과 시험에서부터 그를 보호하시고 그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셨다고 말씀합니다.